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같이 받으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아멘. 우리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면 끊임없는 문제 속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한 고비 넘어간 것 같으면 또 다른 문제 앞에 우리가 맞닥뜨립니다. 왜 끊임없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이 삶과 문제 속에서 삶을 이렇게 살아갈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죄가 없고 마귀 없는 곳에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는 세상 임금 노릇하며 모든 믿는 자를 죄 아래 살도록 끊임없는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믿음 안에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께 주신 축복, 은혜, 능력, 사랑, 모든 선물들을 몽땅 다 빼앗기고 말죠. 제가 지금까지 우리가 인생길에 네 가지 시험을 당한다고 했는데 어, 오늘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하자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 반드시 합격해야 된다. 왜 합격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하시는 분인데 무슨 시험을 하시냐? 죄를 짓도록 시험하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넘어지도록 시험하는 분이 아니고 복 주려고 시험하신다. 그런데 이 복은 무엇과 관계되느냐? 믿음으로 반응할 때 나타나는 거죠. 믿음 관계죠. 이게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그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습니다. 이 마귀가 주는 시험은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게 주신 모든 축복을 뺏어서 가려고 하는 존재가 우리에게 주는 유혹이니까 그래요. 그래서 마귀가 주는 것은 유혹이죠. 우리가 그럼 죄를 짓도록 유혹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서 떨어지도록 유혹하게 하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도록 유혹하게 하고 보여지는 모든 현상을 통해서 악한 영 마귀는 오늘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넘어지면 그때부터 상처와 아픔과 고통 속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세 번째는 내가 만든 시험이 있어요. 내가 만든 시험은 나의 옛사람의 습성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든 시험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바로 욕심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욕심이 있으니까 내가 자랑되고 싶고 나타내고 드러내고 싶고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고 또 붙들고 싶은 것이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결론적으로 그런 이야기 했어요. 우리가 시험에 빠지는 이유는 뭐냐면 내 안에 시험에 빠질 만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시험에 빠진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살펴서 나의 역자, 약점이 무엇인지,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이걸 보고 하나님 앞에 이걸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 끊임없는 마귀의 사정권에 들어서 계속해서 공격당하고 만다. 악한 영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집어삼킬 자를 찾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 깨워야 이 악한 영 마귀로부터 승리하고 이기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뭐냐면 내 욕심이 죽고 정가 욕심이 죽은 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고 새 사람이에요. 이게 새 피조물로 살면 되는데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끊어줘야 새 피조물로 삶을 살 수 있다. 네 번째는 사람들과 관계 속에 드는 시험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시켰는데 구원시키고 끝난 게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삶을 살도록 해주셨다고요. 그런데 공동체 안에 가서 보니까 서로 생활도 다르고 패턴도 다르고 수준도 다르고 또 모든 추구하는 것도 다르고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삶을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참고 인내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근데 여러분, 이 참고 인내하는 것이 결국에는 나의 믿음을 성숙하게 만든 거고 그래서 이 아름다운 인격을 만드는 시간이다 그래요. 그래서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결국에는 결말을 보게 하고 축복을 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빠지면 시험에서 나오려면 상당히 힘들죠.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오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시험에 이기는 방법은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이길 수 있어요. 그러면 내 힘으로 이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내 힘으로는 시험을 이길 수 없어요. 왜요? 악한 영 마귀는 나보다 큰 존재니까. 그러니까 잘 보면 제가 이 네 가지 시험을 얘기했지만 크게 말하면 하나님 주신 시험과 마귀가 주는 시험하고 시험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만든 시험도 배후에 악한 영 마귀가 역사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 관계 속에서 당하는 시험도 배후에 악한 영 마귀가 역사니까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시험은 내 힘으로 내 스스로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드는 사람은 교회를 멀어지고 사람들과 관계가 멀어져요. 그, 그 사람이 시험 들어가 안 들어가는 거 금방 알 수 있어요. 시험 안 들고 은혜 받으면요, 교회가 너무 좋아. 교회 가까이 하고 주의 종과 가까이 하고 또 성도들과 지체들과 가까이 하고 서로 교제하면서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데, 시험 들면 멀리 멀리 떠나가. 예? 따로따로 살아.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누구 도움을 받았냐? 성령의 도움을 날마다 받는데 네 가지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첫째 뭐냐면, 우리가 시험에 이기려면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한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부족한 마음이 뭐, 무슨 마음인지 아세요? 그 마음이 낮은 마음이에요. 그 마음을 다른, 다른 말로 하면 종의 마음이죠. 우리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바리새인은 자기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구제도 행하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했어요. 그런데 그 세리라는 사람은 기도할 때 하늘을 우러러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자기 부족함을 그 보면서 하나님 앞에 죄인된 자기를 발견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한 마음으로 삶을 살 때 모든 시험을 이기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때 누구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고요. 아멘 됩니까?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서 철저히 섬겨주려고 오셨다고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목적 뭐냐? 대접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다고 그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분이 뭐냐? 구원을 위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그 성품을 버리시고 종의 모습을 취해서 사람의 그 가장 낮은 종의 모습을 취해서 묵묵하게 십자가를 감당하고 묵묵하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분이 대속의 죽으심을 당한 거죠. 여러분, 내가 부족함을 느낄 때 우리가 거기서 시험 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한다. 하나님의 사랑만을 구해요. 이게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을 사람이래요. 왜냐하면 부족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성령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나의 부족함을 더 느끼고 더 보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내 부족함이 더 보여요.
우리가 기도의 무릎을 꿇고 성전을 가까이 하는 거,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것이, 이것이 주님의 마음을 잡는 비결이죠. 그러면 나의 부족함을 알 때 내가 부족한데 다른 사람을 편론할 수 있어요? 없죠. 다른 사람 비판하지 않아요. 내 부족함을 보는 사람은 나도 연약하고 나도 실수가 많고 나도 문제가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지 않아요. 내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겨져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종의 자리에 왔는데 나도 그분을 통해서 생명 얻었기에 그리스도의 종이구나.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뭐냐면 교회 공동체에 와서도 대접받으려고 하지 않고, 교회 공동체에 와서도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고 종의 자리에서 묵묵하게 섬겨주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가장 성장한 사람은 제가 두 부류가 있다는데, 하나는 뭐냐면 종의 삶을 사는 사람, 또 하나는 사람 누구죠? 아비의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러면 아버지는 모든 사람을 포용해요. 모든 사람을 관용해요. 모든 사람을 쌓, 쌓아 안아요. 허물도 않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마음으로 우리가 나갈 때 우리가 항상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족함을 보지 못하면 고난의 바람이 계속해서 불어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깨트려야, 그게 깨어져야 그 틀에서 벗어나야 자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시련과 고난을 주든 마귀가 주든 간에 우리는 진리 안에서 우리가 모든 싸움에 승리하고 이기고 합격하고 또 누리고 전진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부족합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은 늘 주님을 찾게 되고 승리와 축복을 받고 누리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는 <clears throat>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 자, 우리가 시험을 이기는 비결은 뭐냐? 감사 속에 있어요. 감사하면 고난이 물러가요. 감사하면 어둠이 떠나가요. 감사하면 빛 가운데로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환난을 막는 방패요, 불평을 막아주는 바람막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인생이 달라져요. 여러분, 이 감사하는 사람은 절대 부정적인 언어가 안 나와. 그런데 감사가 빠지면 그때부터 불평의 말, 부정적인 말, 허물, 모든 것들이 불만의 말로 꽉 차는 거죠. 근데 감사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했기 때문에 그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거기에 시험에 들지 않고 죄짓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거죠.
우리가 사람을 멀리서 보면 뭐만 보여요? 장점만 보여요. 근데 가까이 보면 어, 단점이 보이죠. 근데 우리는 감사한 사람은 단점을 감춰주고 장점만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함께 가야 될 공동체고 함께 가야 될 지체니까 서로를 세워줬을 때 누가 가장 기뻐할까요? 주님이 가장 기뻐하겠죠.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서는 항상 어떤 말이 나오냐? 감사의 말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이런 모든 상황을 바꾸고 환경을 바꿔요. 우리 감사의 말을 할 때 여러분의 모든 사건들이 다 변화되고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전에 한번 우리가 했잖아요. 감사의 일기를 쓰자고. 예, 감사의 일기를 날마다 써보세요. 오늘 또 매일매일 감사할 조건을 찾아서 써서 여러분 단톡에다 계속 올리세요. 올려서 우리가 감사로 풍성함을 삶을 바꾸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주신 복을, 엄청난 복을 누릴 거예요. 아멘 됩니까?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이 이 감사를 뭐라고 정했냐면 감사는 예배라고 했어요. 이 감사가 제사가 되고 감사가 예배가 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시간이 감사하는 시간이다. 이게 감사는 하나님께 올리는 최고의 예배예요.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일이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속 감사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모든 걸 세울 수 있죠. 우리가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보면 항상 기뻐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어요. 내가 그분의 뜻 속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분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그분의 능력 속에 사는 것이 이 감사하는 삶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 감사함을 풍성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삶을 바꾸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육신적인 이 질병 앞에도 감사를 잃어보기 쉬운데, 여러분 몸이 아프면 아플수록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을 찾아봐요. 내가 아파, 아파, 아파도 더 큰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육신은 오래 살면 팔십이고 백 살이에요. 그런데 영혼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영혼의 구원을 주신 걸 감사하면 내가 팔십이고 백 살 산 걸 가지고 인생을 평가받는데, 물론 사람 따라 좀 차등이 있죠. 그런데 그거, 그 삶을 내가 감사로 만들 때 내 영원한 삶이 더욱더 풍성한 은혜 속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보여지는 환경은 뭐하게 달렸냐? 해석하기에 달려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중심의 주인 되면, 복음이 나를 주장하면요, 보는 것이 다르고 듣는 것이 다르고 말하는 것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가 아닌가는 보면 해석하는 방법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자, 세 번째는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볼 때 관계 속에서 오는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자, 사람은 다 연약하고 실수투성이에요. 그리고 약점이 많아요. 그런데 사랑의 눈으로 보면 약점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은혜스러운 것만 보여. 다 은혜스러워. 함께, 함께 같이 있는 것이 기쁘고, 같이, 같이 함께 신앙생활하는 게 기쁘고, 모든 게 다 좋아요. 이게 사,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면 흠과 약점이 많지만은 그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있는 것 자체가, 존재 자체가 감사하고 함께하는 게 감사하고 모든 게 같이 하는 게 감사하는 거죠. 인간은 가만 보면 어떤 점에서 흠과 약점 투성이잖아요. 그런데 사랑의 마음으로 보라면 남의 아픔도 남의 상처도 감, 감싸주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기는 게 뭐냐? 사랑이에요, 사랑. 이 사랑을 가질 때 이기고 사랑을 가질 때 승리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랑을 내가 사랑하려고 하면 힘들죠. 그죠? 근데 그리스도의 사랑 속에서 내가 충만해지면, 그분의 사랑과 은혜 속에 충만해지면 모든 인간의 모든 당하는 시련과 환경을 뛰어넘고 이겨나간다. 이게 주님 사랑을 놓치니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죠. 자, 네 번째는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이 안 되는데 목사님 어떻게 해요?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정말 사랑하고 싶어. 그런데 그 사람 보면 이가 갈리고, 그 사람 보면 화가 나고, 그 사람 보면 미워하는 거 있어요. 근데 이 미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랑을 부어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못 이긴 거예요. 그런데 무릎 꿇으니까 그분이 주신 은혜, 그분이 주신 힘이 모든 것들을 이기는 능력이 되게 한 거죠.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사랑, 이길 수 있는 사랑이 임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능력이 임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쁨이 임해요. 그래서 이 기도는 영육의 회복에 주는 은총이다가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 낙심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사람은 좌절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사람은 환경에 둘러싸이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오히려 환경을 뚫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험을 잘 이기고 통과하면 다섯 가지 축복이 임해요. 몇 가지 축복이 임한다? 다섯 가지 축복이 임해요. 첫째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며 범죄지 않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범죄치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시험이 찾아왔을 때 그 시험을 내 마음의 감정에 받으면 시험 드는데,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범죄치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이라면 아, 나에게 믿음 테스트 하려고 주신 거구나. 그래서 그, 그 시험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마귀야 나를 넘어뜨리려면 이 악한 영 마귀야 나 넘어뜨리려고 왔지. 나 속지 않아. 어? 공동체야. 내 지체들이야. 내 몸이야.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이야 하면서 사랑으로 모든 걸 이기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분이 주신 지혜가 임하고 그분이 주신 능력이 임하고 그분이 주신 은혜가 임해요. 그래서 기도의 가장 효과는 뭐냐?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가 임한다. 기도하면 사랑이 임하지만 기도하면 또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지혜가 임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니까 해석하는 게 달라져요. 보는 게 달라져. 듣는 게 달라져. 말하는 게 달라져요. 두 번째, 시험을 잘 통과하면 복을 받게 돼요. 그 시험을 이기면 우리가 더 성장이 일어나고 믿음이 사이즈가 커지고 또 성숙이 일어나면서 하나님 주신 모든 복을 누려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세 번째 뭐냐면 마음의 담력이 생깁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싸워서 이긴 사람은요, 내 마음 안에 꺼리낌이 없어. 마음에 당당함이 생겨. 마음에 담력이 생겨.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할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네 번째, 네 번째죠. 세상을 사랑하지 않아. 자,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할 필요가 없어. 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만족을 주니까, 내 안에 기쁨을 주니까. 이 사랑을 놓치면 자꾸만 세상 걸로 채우려고 그래. 근데 세상으로 채우, 채우려 해도 채워져요, 안 채워져요? 안 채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우리가 모든 삶을 승리하고 이기는 역사를 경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뭐가 임하냐? 큰 지혜를 얻게 된다. 큰 지혜를 얻어요. 이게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범죄치 않고, 두 번째는 복을 받게 되고, 세 번째는 마음의 담력을 얻게 되고, 네 번째는 세상을 사랑치 않고, 다섯 번째 뭐 한다? 큰 지혜를 얻게 된다. 이게 주님의 지혜가 임해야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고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